돈을 들이면 들일수록 제품을 좋은 걸 쓰면 쓸수록 좋다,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
오, 그래요?
네, 차라리 피부과에서 처방해주는 크림이 있어요. MD 크림이라고 해가지고, 예, 메디컬 디바이스라고 해서 <laughs>
MD 크림이요? Merchandiser가 아니네요. 한 살이라도 어릴 때 시작해야 하는 피부 관리들이 있을까요?
일단 어렸을 때는 우리 사춘기에 호르몬 폭발로 인해서 여드름이 막 날 거예요.
네. 네. 그렇죠.
그때 방치를 하게 되면은 자국도 오래 갈 거고 흉터도 남아서 나중에 나이 들어가지고 또 흉터 치료한다고 또 고생을 할 거예요. 그래서 여드름이 난다 그럼 빨리빨리 치료를 받아서 더 발전되지 않게끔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남성분들은 물론 내가 수염을 좀 길러서 멋있게 하고 싶다라는 분들이 아니라면은 빨리 그냥 레이저 제모를 하시는 게 좋아요.
네. 그 다음은 또, 와, 레이저 제모는 진짜 만족도가 좋더라고요.
왜냐면 계속 면도를 하다 보면은 자극도 가고 상처도 나고 모낭염도 생기고 흉터도 생기고 금전적으로도 계속 전기면도기든 칼면도기든 계속 구매를 해야 되잖아요.
한 달에 4,000원씩.
그러니까 그것도 만만치 않거든요.
맞아요.
그런 것들도 절약이 되고 차라리 그냥 1년 정도만 딱 투자해가지고 제모를 받고 나면은 앞으로 여생이 편하기 때문에 만족도도 좋고 저도 적극적으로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진짜 깔끔해 보이더라고요. 확실히 몇 살은 더 어려 보여요. 근데 저는 제모를 생각 안 해본 게, 저 같은 특이 취향도 있으실까 봐 말씀드리면, 저는 면도하는 걸 좀 좋아해요. 아침에 이 루틴의 행위가 남성성을 상징하는 그런 느낌이 좀 들어가지고 하루를 시작한다! 그런 느낌의 ritual 같은 게 되더라고요. 네.
그럴 수도 있겠다.
또 어떤 게 있나요?
탈모 관리. 이게 유전적인 거라 어쩔 수가 없어요. 유전자에 탈모가 있다 그러면 그냥 빨리 더 머리카락 잃기 전에 약으로 지키는 게 좋습니다.
네.
이미 빠진 자리에 다시 날 수는 없거든요. 있는 거를 미리미리 지키는 게 좋기 때문에 빨리 약을 드시고 유지하는 게 좋아요.
저도 사실 상담을 받고 지금 이제 약을 처방받아서 먹고 있잖아요. 근데 왜 현대의학은 머리카락 하나 나게 하는 게 이렇게 힘든가요? 왜 그걸 못하는 거죠?
이게 원인 자체가 남성 호르몬이 모낭을 파괴하기 때문에 머리카락이 빠지는 거거든요. 그 호르몬을 차단하는 게 그 약이에요. 더 잃지 않게끔만 해주는 거지 다시 자라나게끔 해주는 약은 없어요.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10대, 20대, 30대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10대 때는 여드름, 20대 때는 제모, 30대 때는 탈모, 이렇게 최대한 빨리 시작을 하면 좋지 않을까. 오히려 이렇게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훨씬 더 금전적으로도 좀 절약이 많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맞습니다.
30대인 클래씨, 지금 이제 피부를 봐주시고 계신데 저의 어떤 제일 큰 문제는 뭔가요?
아무래도 피부의 탄력이 이제 떨어질 나이잖아요. 처질 거고 모공도 늘어날 거고 흉터도 잘 회복도 안 될 거고.
베개 자국이 출근하고 1시간까지 남아있었던 적이 있었어요. 네, 베개를 바꿔야 되나 생각이.
안타깝지만 노화에 회복되는 탄력이 떨어져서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저는 탄력을 좀 열심히 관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장품을 남성분들도 이제 많이 쓰는 시대긴 하잖아요. 어떻게 발라야 좀 올바르게 사용을 하는 건지 많이 궁금증을 가지시거든요. 꼭 써야 하는 화장품들의 종류부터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보습제는 꼭 쓰셔야 돼요. 수분 크림이 있고 수분 로션이 있는데 로션보다는 유분기가 함량이 높은 게 크림이에요.
수분크림.
여름철 같이 습도가 높고 그렇게 건조하지 않은 날씨에는 로션 정도 쓰셔도 충분하고, 건조한 날씨 겨울철, 봄철에는 수분 크림의 제형을 사용해 주시는 게 좋고, 이것만으로도 좀 부족하다, 내 피부가 계속 건조한 것 같다 그러면 종류와 단계를 늘리기보다는 하나 정도 더 추가해 주는 게 좋은데, 수분 앰플 같은 걸 보습으로 깔아주고 그 위에 수분 크림이나 로션으로 레이어링 해주는 게 좋습니다.
네. 보통 이제 남성분들은 스킨 로션, 여기에서 이제 더 쓰시면 moisturizer, 그러니까 수분크림, 그 다음에 선크림 이런 식으로 이제 바르시는데, 그런 걸 조금 생략해서 수분 앰플을 먼저 바르고 그 다음에 수분 로션 또는 크림, 계절이나 어떤 본인 피부 타입에 맞게 발라주고 그 다음에 자외선 차단제 이렇게만 발라주면 된다는 거예요.
맞습니다.
오, 간단하네요.
너무 많은 걸 바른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오히려 그런 것들이 다 피부에 농축되고 그게 흡수가 돼서 어떤 알러지 반응을 일으킬지 모르기 때문에 저는 많은 걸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뭐 세럼, 레티놀 뭐 이런 거.
종류 너무 많잖아요.
네.
7단계, 8단계 바르시는 분도 있어요.
네.
오히려 그렇게 해서 더 트러블이 나기 때문에 그런 건 자제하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은 샤워랑 이제 세안을 다 하고 바로 이제 그 욕실에서 수분 앰플, <laughs> 수분 크림 또는 로션, 그리고 이제 자외선 차단제 이렇게 딱 발라주면 되겠네요. 그죠?
맞습니다.
요게 이제 딱 올바른 시점이다.
딱 정리해 주시네요.
네. 그리고 이제 화장품을 쓸 때 말이죠, 또 요런 속설이 있어요. 보통 남자들은 귀찮으니까 손에 이렇게 덜어서 척척척척 해서 얼굴을 척척척 바르는데, 이러면 모든 좋은 영양분과 그런 성분들이 이미 손에 다 흡수가 돼서 얼굴에는 그냥 별거 아닌 것만 바르게 되는 거다, 뭐 이런 얘기가 있던데 맞는 얘기인가요 이게?
그렇진 않고요. 어떻게 바르든 상관없습니다. 그냥 꼼꼼히 잘 발라주시는 게 좋습니다.
원장님은 어떻게 바르세요? 이렇게 바르세요? 아니면 이렇게 이렇게?
<laughs> 저 그냥 떠서 그냥 막 쳐바르는데요. <laughs> 쳐바른다.
쳐바른다. 네, 쓰겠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그러면 지금 이제 이 루틴을 말씀해 주셨는데 추천하실 만한 제품이 있으신지 궁금하거든요.
<laughs>
수분 앰플부터 추천하실 만한 게 있으신가요?
저희 피부팀에서 주로 이제 추천하고 권해드리는 제품이긴 한데, 토리든 히알루론산 앰플이라고 해가지고 수분 앰플로 사용을 하는데 보습력도 충분히 강화되고 저자극으로 많이 좋다고 합니다.
네네. 네. 어디서 살 수 있는 거예요?
올리브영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다고 하고 가성비템으로 좋다고 해서 트러블도 적게 나고 그래서 잘 권유드리고 있어요.
그 다음에 수분 로션 또는 크림을 발라줘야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이것도 추천하실 만한 제품이 있을까요?
라로슈포제 B5 재생크림이라고.
이거 저도 쓰고 있는데.
그래요?
네. B5라고 써있는 그거.
맞아요. 비타민 B5 판토텐산이 들어가 있는 거고 피부 재생력을 높여주는 크림으로 평소에 수분크림 대용으로 쓰셔도 되고 피부과에서 시술 받고 나서 재생이 조금 더 필요하다 싶을 때 발라주셔도 좋습니다.
네. 그럼 이제 요거는 재생크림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레이저 맞거나 이랬을 때만 쓰거든요, 사실. 이거를 그냥 수분 로션 크림처럼 써도 된다는 거죠.
맞습니다. 피부가 좀 건조하고 예민하다 그러면 수분크림에 그냥 덧발라서 레이어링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올리브영에 있습니다. 각각 가격대가 <laughs> 어느 정도인지 아시나요, 혹시?
가격대는 그렇게 막
그렇다면 저희가 자막으로 띄워드리겠습니다. 아, 요 정도네요.
네, 부담되진 않으실 것 같은데.
괜찮네, 그죠? 이 정도면은 뭐 다들 이제 편하게 사서 하실 수 있겠네요. 잘 나오고 있나요, 지금?
네, <laughs> 이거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럼 반대로 이런 화장품은 비추한다 싶은 제품도 있나요?
흔히 닥토라고 하잖아요.
아, 닦는 토너.
네, 닦는 토너.
네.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화장솜이든 화장 패드든 그런 것들이 계속 지속적으로 자극이 되면 피부에 약해지고 안 좋기 때문에 닥토는 굳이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피부를 오히려 망칠 수가 있다.
맞아요.
아.
마지막으로 어쨌든 이제 피부과 원장님이 나오셨으니까 시술 얘기도 좀 한번 해보고 싶거든요. 가성비 좋게 남자분들이 하면 좋은 그런 시술들이 있을까요?
가성비 하면은 보톡스가 가장 우선적일 것 같고, 남자분들은 턱 근육이 많이 발달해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사각턱 있고 턱 근육이 있다고 해도 상관없으신 분은 괜찮은데, 아무래도 미관적으로도 얼굴이 넙대대 보이고 간혹 이제 턱 근육이 너무 강해갖고 턱 관절이 아프신 분들도 있어요. 그런 분들한테는 턱 보톡스를 맞으시면은 턱이 좀 슬림해지고 근육의 부피가 감소하기 때문에 턱 라인도 살고, 거기다 더불어서 간혹 이제 귀 밑샘, 귀 밑에 이제 침샘이 있는데 거기가 커져가지고 얼굴이 넓어 보이시는 분들도 있어요. 거기도 마찬가지로 보톡스를 맞으면은 크기가 감소하기 때문에 턱 보톡스, 귀 밑 침샘 보톡스를 가성비템으로 추천드리고, 턱 라인 말씀드려서 나온 얘기인데 슈링크 같은 리프팅 시술이 있는데 초음파로 피부 근막층을 자극을 해줘가지고 탄력을 줘서 리프팅을 시켜주는 장비예요.
슈링크는 어떤 시술이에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좀 올려주는.
맞아요. 예전에 장성규 아나운서가 하고 나서 효과 좋다고 유명해진 그런 시술인데, 슈링크 외에도 여러 가지 HIFU 장비라고 하거든요. 초음파로 이렇게 열을 주는 그런 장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걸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턱 보톡스나 귀밑샘 이런 보톡스는 10만 원 이하로 다 될 것 같은데 슈링크는 어느 정도예요? 대략 가격.
몇십만 원대에서 받아보실 수 있어요.
또 혹시 추천하실 만한 시술이 있나요?
여드름이 아무래도 결국 피지의 문제인데 그런 피지선을 파괴시켜 줄 수 있는 PTT라는 시술이 있어요.
제가 옛날에 받았었는데. 네.
골드 PTT, 뭐 플래티넘 PTT, 어떤 입자, 금속 입자를 넣느냐에 따라서 종류가 있는데, 피지선에다가 금속 입자를 침투시켜서 그 위에다 열을 쬐서 피지선을 열로 파괴시켜주는 그런 시술인데, 약을 먹기 좀 곤란하다, 아까 말씀드렸던 피지 조절제, 그런 분들은 그런 PTT 시술을 받으셔도 되고, 아니면 약과 같이 병행하셔도 더 시너지 효과가 나기 때문에 여드름 치료에는 PTT 시술을 추천드립니다.
맞아요. 네. 네. 그러니까 예전에 팬데믹 때 마스크를 쓰고 다니잖아요. 마스크 트러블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제가 그냥 이제 원장님 병원이 아니라 동네에 있는 병원에서 PTT를 받았는데 몇 개월 동안 효과가 있었어요. 이거 주기적으로 받아야 되더라고요.
맞아요. 이게 한 번에 확 파괴가 되는 게 아니라 주기적으로 꾸준히 했을 때 효과가 나기 때문에 여러 번 받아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저 그때 한 4회 정도 받았던 것 같아요. 100만 원 정도 했었던 것 같은데.
4회.
네, 4회.
그 정도면, 예.
다행이네요. 네. <laughs> 그럼 보톡스, 슈링크, PTT 이렇게.
네.
자, 그 다음은 굳이 할 필요 없는 시술. 피부과에 가면 모든 선생님들이 그러신 건 아니지만 이런 거 저런 거 막 추천을 많이 해주시잖아요. 근데 또 남자들은 <laughs> 잘 모르니까 그냥 그래요? 그래요? 이렇게 하면서 딱 나중에 카드 긁으면 오! 막 이렇게 되거든요. 굳이 이제 좀 안 받아도 괜찮을 것 같다 싶은 시술들이 있나요?
나한테 안 맞는데 받는 시술. 예를 들면 아까도 말했지만 그런 슈링크가 피부 탄력을 올려주는데 참 좋은데, 간혹 살이 없거나 피부가 되게 얇으신 분들이 할 때는 오히려 더 말라 보이고 볼패임이 나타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한테는 굳이 추천드리진 않는 시술이죠. 그리고 이마에 주름이 생겨서 보톡스를 맞게 되면은 이마 주름이 펴지긴 하는데, 간혹 이제 눈썹을 많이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처럼요.
네, 근데 거기에다 쌍꺼풀이 없어가지고 정말 이마 근육 아니고서는 눈 뜰 수가 없으신 분들은 이마 보톡스를 굳이 추천드리진 않아요.
네. 그건 맞죠. 이러면 전 또 난감한 게, 전 또 눈썹을 많이 쓰니까 패이는 것 같거든요. 보톡스를 못 맞으면 이런 사람들은 어떤 걸 해야 하나요?
이미 주름이 생겼다 그러면은 주름 필러 소량 넣어주시면은 주름이 펴지게 되고,
주름 잡힌 부분들을 펴주는 거예요?
맞아요. 살면서 피부 탄력이 떨어지면은 접힌 부위가 계속 접히가 되고 그 부분이 깊은 주름이 형성이 돼요. 그러면 되게 더 나이 들어 보이기 때문에 그 주름이 형성되기 전에 아니면 형성됐다 하더라도 빨리 제때 펴주는 게 좋기 때문에 그런 데는 그냥 안전하게 필러를 소량 넣어주시는 게 가장 효과가 좋아요.
이마 말고 또 어디에 보통
보통 남성분들은 인상을 또 많이 쓰잖아요. 미간 필러.
이런 주름?
네, 지금은 다행히 인상 안 쓰셨을 때는 주름이 없는데, 네.
네, 저는 긍정적인 사람입니다.
<laughs> 이게 계속 접히다 보면 주름이 생길 거예요. 그렇게 되기 전에 보톡스랑 필러를 맞으시면 되고, 팔자주름 그리고 눈 밑에도 퀭하게 생겼을 때도 소량 넣어주면 굳이 수술까지 안 가더라도 해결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보톡스나 필러나 주기적으로 맞아야 되지 않나요?
보톡스는 주기적으로 맞아야 돼요. 보통 한 3, 4개월 정도 가면 보톡스가 풀려서 다시 근육이 움직이기 시작하는데 그때 다시 또 맞으면 되고, 필러 같은 경우는 주기적으로 맞아도 되지만 보통 막 1, 2년까지도 유지가 되기 때문에 얼만큼 내가 잘 유지하느냐에 따라서 주기를 찾으시면 될 것 같아요. 꼭 이거는 이때 이때 맞아야 된다 그렇게 정해진 건 없습니다.
이렇게 기억하면 되겠네요. 주름을 필러면 필러.
어? <laughs>
이건 좀 창피하다. 네. 네, 지금까지 의사일세 성일세 원장님과 함께 이제 남자의 피부 관리에 대한 컨텐츠를 좀 진행을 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오늘 유튜브 꿈나무셔서 긴장을 좀 많이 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평소 모습을 제가 아니까.
너무 긴장됐는데 클래시님께서 너무 잘 이끌어 주셔가지고 그래도 막판에는 조금이라도 입이 풀려서 편하게 대답할 수 있었는데 처음에 너무 힘들었습니다. 아직 새싹이라 <laughs> 열심히 배워보겠습니다.
네, 그래도 너무 좋은 정보를 좀 많이 주셨고, 혹시나 이제 이 영상에서 풀리지 않는 피부과에 대한 궁금증은 의사일세 채널에서 좀 댓글을 달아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오픈한 지 얼마 안 됐고 아직 컨텐츠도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궁금한 점 있으시면 그런 주제를 잘 다뤄갖고 좋은 컨텐츠를 만들어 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오늘 고생하셨고요. 그러면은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Always be Classy. 감사합니다. 끝났다! <laughs> 네.
어렵다.